친구야 가자옵니다. 지금부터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라이브 키면 또 고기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자, 한치 낚시 중입니다. 십 미터 정도, 십오 미터 여기서 이제 고기 지금 한치가 나오고 있어요. 라이브 켰고, 사장님 라이브 켰어요. <laughs> 자, 오늘 오모리보다 다단에서 조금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자, 키고 나니까 보이나? 어, 왔다! 얼마?
칠.
십칠 히트! 사장님, 자, 열일곱 히트! 자, 저쪽에도 히트! 얼마예요? 얼마예요, 얼마? 자, 여기, 애기. <laughs> 자, 여기, 몇 메다? 어? 몇 메다 내니까? 대답을 해라. 십칠. 십칠?
Yes.
Yes, sir. 십칠 미터 히트. 뒤로 가면 통신이 끊길 것 같아서 이봐 끊긴다. 아이, 멀어가지고 먼 바다라 가지고 데이터 팍 끊길 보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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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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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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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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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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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몇 메다예요?
열다섯!
열다섯 히트.
오, 뭐야.
잘한다. 니 집 딸이고. <laughs> 잘한다. 잘 나옵니다. 네.
야, 몇이에요?
어, 히트 또 히트. 오!
몇?
몇? 몇?
오, 십오.
어? 십오? 잠깐만, 여기 없어?
오징어 아니면 갈치인가 보다.
없어?
오징어 아니면 갈치. <coughs> 오징어, 오징어. 아니 뭐 한치 큰 걸 수도 있죠.
쿡쿡 찍어요?
네.
어, 라이브, 어, 라이브.
갈치다.
쿡쿡 찍어? 한치다, 한치!
어, 한치 엄청 크네.
오! 한치다, 대왕이다!
한치, 한치.
맞다. 손으로 잡아요, 손으로.
오, 크다. 오, 여기 커요.
손으로 잡, 잠깐만, 여기도 잠깐만. 요거 보여주고. 오! 어, 사이즈 좋다. 자, 어디, 사장님 어디? 보자. 오, 사이즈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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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쏘면 어떡해, 나 쪽으로.
일부러 한 건데.
이야, 십오 히트! 우와! 오늘 여성 조사님들이 대히트 치고 있습니다. 와, 잘해요, 잘해. 오, 올라온다. 십오? 십오 히트! 저기 사장님 잡은 거 아이가? 아이가. 십오? 어디? 어디? 여기? 십오?
받았어요?
있어?
네.
있긴 있어요?
우와!
네.
<laughs> 자, 라이브 키니까 나오네.
웃지 마. 웃지 마요.
십오 히트. 있긴 있습니까?
와, 있다!
있습니다.
있다. 오, 오징어다.
이놈 왜 오징어가
오징어다.
열다섯!
열다섯 히트.
열다섯 히트!
잘한다. 니 집 딸이고 잘한다.
아, 뭐야, 나 방송 키니까 계속 나오네.
어이구야. 반성, 반성해야 되겠다. 반성해야 되겠다. 남자분들 반성해야 되겠다.
오지, 오징어가 위에, 오징어가 위에서 지금 놀아요, 놀아, 위에.
우와. 어, 라이브 중지됐단다. 아.
어, 여기 오징어 있다. 어.
에이, 라이브 끊겼다.
어, 그러네.
어, 위에 엄청 튄다. 어.
오징어예요?
모르겠어요. 못 봤어.
자, 십오 히트, 십오, 십오 맞추세요, 십오.
십오 히트.
어, 오징어인가? 이거 오징어죠.
아, 라이브 끊겼다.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쌍거리 낚싯대 놓고 잡아줘요, 사무장님.
어, 하나 빠졌어요.
어, 십오 히트! 쌍거리 아니네, 없네.
아, 쌍거리, 아까 쌍거리였어요.
떨어졌어? 한 마리 떨어져 버렸어? 자, 여기도 십오 히트.
아, 아깝다.
오, 잘 나온다. 오, 자, 십오! 십오! 라이브 딱 끊겨버리네. 데이터, 터, 아, 어, 데이터 안, 그러니까 데이터 안 터지네.
데이터가 안 되니까 요 연예지 연예지를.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겠어요? 아, 쌍거리였는데 아깝다. 라이브 중이었는데 끊겨버렸어. 십오 히트! 어, 그 집 애기 오늘 꿀 발라놨나? 이상하네. 잘 무네. 뭔 애기에서 그리 잘 물어요?
십칠.
십칠 히트! 오! 고추장이네, 고추장. 아니네, 수박이네, 수박. 수박! 이 집은. 저 집은 뭔데? 저 집은 땡땡이, 노랑 땡땡이 뒤에 올라옵니다. 자, 저 보이나? 이쪽 뒤쪽 라인은 와 조용하노?
어, 여기, 여기 꿀이 다 날라갔네.
얼마? 어디 있노? 열일곱!
열일곱!
십칠! 잘한다! <laughs> 열일곱! 막 던지나 이제 애기 올랐네, 요번에는? 요번에는 애기. 오.
어? 십칠 어디? 어디? 십칠! 오, 잘한다.
맑은 봐봐.
에이, 갈치였어.
갈치였어? <laughs> 갑, 십칠!
에이, 아니다.
아니야? 라이브 한 번만 더. <laughs> 네, 브이. 라이브가 안 돼서 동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자, 사장님 안 된다더만 이제 딱 필 받았네?
예? 아, 나 못 한다니까.
필 받았어? 어?
못 한다니까. 아, 이거 낚시 못 한다니까.
뭐라고? 못한다니까? 아닌 것 같은데. 오, 잘한다. 와, 얼마예요? 열여덟?
십팔.
열여덟! 히트! 열여덟!
아, 이제 열 마리 채웠네. 아.
이제 열 마리 채웠어요? 와, 지금 몇인데요? 어, 잡아라!
야, 이거까지 뿌리.
일부러 뿌린 거죠?
예.
내한테.
시끄러워서.
시끄러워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진짜.
어.
삐진다?
아, 삐지면 안 돼요.
<laughs> 삐진다? 왔어요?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래?
미치지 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삐지지 말아요.
예.
<laughs> 왜 이랍니까?
아, 라이브 하니까 잘 되는데 방송 녹화하니까 잘 되네.
어, 진짜요? 계속 녹화, 사장님 옆에 붙어서 계속 녹화할까요? 저 뒤에 사장님 한치 담고 있다. 동영상이니까 뒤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자, 이십,
어, 또 히트! 와! 집어댔네, 집어댔네.
이십,
고자리 집어댔네. 어?
둘공!
둘공, 이십! 잘한다. 잘한다. 와, 이거 무슨 애기고, 보라 애기네, 보라돌이. 보라인데 그냥 보라가 아니다.
빨강머리.
요즈리 거죠?
예.
어, 요즈리 건데 위에가 조금 틀리네. 핑크네.
빨강.
빨강에 보라. 잘 먹네. 자, 금방 두 마리. 자.
형님 오모리 끌어만 잡네.
어, 좀, 아, 이제 오모리 끌어오는 거예요? 아까 또 다단에서 반응한다더만은. 뒤쪽에 왜 조용하노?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오모리 던져요, 던져. 도망갔어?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오모리 던져요, 오모리.
네?
오모리 던져, 저쪽으로.
오모리 갖고 잘 잡혀요?
던져가지고, 어? 어, 던져가 다, 좀 전에는 다단에서 물더니만 다시 또 끌어다가 무네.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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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장님 왜 앉아있는데요? 응? 여기도 계속 움직여줘야지. 앉아있으면 안 돼. 응?
오, 막 이게 다섯 마리 넘었잖아.
자, 뒤쪽에는 몇 메다에서 나와요? 앞쪽에는 열여덟, 스물.
스물까지 나와요.
어, 열여덟, 스물.
그래도 열여덟.
열여덟, 그래, 열여덟, 열일곱, 뭐 이래요. 오모리 던져주세요. 멀리, 멀리. 라이브를 켰더니 통신 상태가 안 좋아서 꺼져버려. 자, 피딩 들어오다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라이브를 하다가 끊겨버렸어.
아, 이거 안 끊겼네. 완전 끊겼어.
어?
라이브 끊기면서 나도 입질이 끊겼어.
아, 라이브 끊기면서 <laughs> 입질도 끊겼어? 라이브를 다시 켜야 되는데 큰일 났네. 라이브가 안 되네. 이게 먼바 좀 멀리 나와 놓으니까 데이터가 안 터지네요. 잠시. 아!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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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는 아니겠지? 이렇게 힘을 쓰냐? 자, 잘하고 있습니다. 오, 잘한다. 보라색. 오늘 약간 보라 계열이 먹는가 보다. 맞죠?
네. 노랑에 노랑.
맞죠? 어, 노랑?
보라에 노랑.
보라에 노랑. 보라에 핑크, 보라에 노랑. 오케이. 뭐라노?
십팔이야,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보라돌이 오늘 보라에 먹습니다. 오늘 보라에. 전체적으로 보라에 먹습니다. 보라색이 잘 먹어요, 오늘. 많이 안 큰데?
아니, 아니, 아니 멀리서 갖고.
아, 멀리서 끌고 왔어요?
You said that I'm.